옛날 옛적 세 마리 돼지 삼형제가 자신만의 집을 짓기 위해 길을 떠났어요. 첫째 포코는 빨리 낮잠을 자고 싶어서 지푸라기로 후다닥 집을 지었어요. 둘째 피코는 나무막대로 집을 지었어요. 그게 더 똑똑하고 빠르다고 믿었죠. 막내 파카는 벽돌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쌓아 튼튼한 집을 지었어요. 어느 날 교활한 늑대가 점심을 찾으려고 숲속을 살금살금 걸어갔습니다. 어느 날 숲속에서 배고픈 늑대가 슬쩍 다가왔어요. 점심거리를 찾고 있었죠. 늑대는 포코의 지푸라기 집을 후 하고 불어 무너뜨렸어요. 포코는 피코의 집으로 도망쳤지만 그 집도 쉽게 날아가 버렸죠. 쾅 닫았습니다. 늑대는 헐떡이며 숨을 몰아쉬었지만 둘은 황급히 파카의 집으로 달려가 문을 꽉 닫았어요. 늑대는 아무리 불어도 파카의 벽돌집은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. 늑대는 지쳐 포기했고 돼지들은 안전한 집에서 기쁨의 춤을 췄어요.